차로 변경 중에 제일 나쁜 게 뭔가요? 깜빡이 없이 쑥 들어오면 깜짝 놀라죠. 또 두 번째는 깜빡이 켰더라도 대각선으로 여러 개를 한꺼번에 쑥 들어오면은 그때 진짜 원래 한 칸 한 칸씩 가야 되잖아요. 자, 이번 사고에서 블박차한테 잘못이 있을까요, 없을까요? 한번 보시겠습니다. 블박차 정상적으로 3차로 가고 있는데요. 저 앞에 1차로에 있던 차가 깜빡 켜고 2차로 들어오더니 여기서 계속해서 꽝! 자, 이 사고. 네, 상대차가 여기서 보면요. 깜빡이 켜죠? 깜빡이 켰습니다. 깜빡이는 미리 켜고요. 미리 켜고 차로 변경을 완료할 때까지, 좌회전이 다 끝날 때까지, 우회전이 끝날 때까지, 그리고 차로 변경이 끝날 때까지 하는 겁니다. 그럼 이 차는, 상대차는 깜빡이를 켜고서요. 1차로 2차로 들어옵니다. 보시죠. 상대차 깜빡이 켜고 1차로에서 2차로 들어왔어요. 2차로 들어올 때까지, 똑바로 들어올 때까지 다 해야 돼요. 지금 상태가 이게 여기까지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나요? 아니면 그냥 2차로 차로 변경하는 걸로 보이나요? 둘 다 가능성이 있죠. 둘 다. 저 상태에서 어떤 분은 어휴, 저 깜빡 켜고 저렇게 대각선 들어오는 각도 봐, 각도가 좀 급하잖아. 그럼 이제 거기에 대비를 했어야지. 그래서 미리 저 대각선으로 들어온 차 보면 삐딱하게 들어오는 차는 보통 차로 변경할 때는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하죠. 예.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니까 조금 위험하다. 그럼 미리 어휴, 한문철 TV에서 저런 거 많이 봤잖아. 그러니까 난 저런 거 있으면 속도 줄이면서 빵 해. 근데 이런 분도 계십니다. 많이 이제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죠. 이번 사고 상대측 보험사는 100대 0 아니다. 블박차는 100대 0이다 그러는데요. 뭐 이거 투표할 건 아니고요. 제가 의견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보시면요. 상대차가 저서 깜빡 켜고 달려드는 기세가 빠르게 달려들잖아요. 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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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. 차로 변경 끝날 때까지 깜빡 켜는 거니까 2차로로 완전히 들어설 때까지 깜빡 켜고 있는 걸 생각했지. 그 차가 3차로까지 들어올라 깜빡 킨 거다 생각 못했다. 일반 생각 못하죠. 근데 저런 차들도 있습니다. 가끔. 그래서 완만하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대각 사선으로 들어오면은 대각선 생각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번 사고 100대 0이 옳죠. 대각선 여러 개 차로 들어오면 안 되죠. 그리고 대각선 들어오면 안 보여요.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때는 뒤가 보이는데 이렇게 들어갈 때는 고개를 돌리지 않으면은 사이드미러가 이쪽을 보여주잖아요. 이쪽을요. 차는 여기서 오는데요. 안 보여요. 그래서 위험한 겁니다. 그러나 법원에 갔을 때 100대 0 판결 난다고 장담 못합니다. 판사분들도 다양하잖아요. 그러니까 저 차가 좀 각도가 좀 이상하네요. 좀 빠르게 들어오잖아요. 그럼 저 차가 3차로 쑥 들어오려고 그럴 가능성에 대비해서 미리 속도를 줄이고 좀 빵 해줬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하면서 90대 10으로 볼 판사도 있습니다.
그래서요. 100대 0이다, 90대 10이다 크게 문제가 아니고 여러분들 앞으로 좀 빠르게 대각선으로, 원래 차로 변경 때 한 칸은 한 칸씩 할 때는 그렇게 빠르게 안 하잖아요. 근데 빠르게 오는 차, 각도가 좀 이상하다. 각도가 보통 한 10도, 15도 정도면 괜찮은데요. 막 30도, 40도 이렇게 꺾고 들어온 차가 있을 때, 그럴 때는 만일에 대비하셔야 되겠습니다. 100대 0이 마땅하겠지만은 법원에서 90대 10이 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.